안녕하세요, 글샘처리입니다. 전시도 끝나고 오늘이 크리스마스 이브네요. 메리 크리스마스. 자, 연말연시라 모두들 바쁘실 텐데 여전한 반응에 다시 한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이 새해에 SNS로 연하장을 보내시는데 도움이 되시라고 전자연하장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요즘 캘리그라피계에서 핫한 먹꽃으로 바탕을 깔고요. 제가 선보였던 경자년 쥐띠해를 맞아 쥐 형상을 한 2020을 먹꽃 위에 써줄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아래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박순옥님의 카렌다 편에서 과정이 없이 결과물로만 보여드렸더니 조금은 허전하다는 댓글을 남겨주셔서 오늘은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부터 쓰겠습니다. 2020 글씨를 G 형상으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 G 형상을 그려주는데요. 눈도 그려주고 귀도 그려주겠습니다. 자, 여기에 세필로 제 이름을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2020 글씨를 썼는데요. 잘 된 것 같습니까?
자, 다음은 먹꽃을 피우는 걸 보여드릴 텐데요. 지난번 꿀팁 편에서 먹꽃 피우는 법을 알려드린 적이 있어서 아실 테지만 시간을 많이 필요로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방법만 설명을 해드리고 빠른 영상으로 편집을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선지 위에 동전만한 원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동전만한 원. 자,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물을 보충해 주는데요. 이 과정이 지겨워서 포기하거나 급한 나머지 과도하게 물을 투여를 해서 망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 작업은 많은 인내가 필요합니다. 자, 물을 적당히 투여를 하다가 어느 정도 크기가 만들어지면 자신이 생각하는 크기보다도 훨씬 더 작게 할 때 멈춰야 됩니다. 자, 적당한 선에서 멈추고 기다려야 하는 자제력도 함께 필요합니다. 자, 여기서 멈추고요. 저는 이중으로 먹꽃이 피길 바라기 때문에 중간에 한번 먹을 더 그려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계속해서 물을 몇 번만 더 투여를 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먹이 또 새롭게 또 번져나가면서 새로운 문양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점에서 소금을 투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르는 동안 기다리시면 아주 환상적인 먹꽃이 만들어질 걸로 생각이 됩니다. 자, 소금을 적당히 뿌려두면 소금 때문에 새로운 문양이 만들어지겠죠. 자, 소금을 적당히 투여를 하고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금이 만들어내는 문양이 환상적이죠. 먹꽃을 피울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정말 자연의 오묘함이란 신기할 따름입니다. 자, 먹꽃이 마르는 동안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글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세 가지 사진을 가지고 포토샵으로 한번 합성을 해봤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인스타그램에 적합한 1080 픽셀 곱하기 1080 픽셀로 캔버스를 만들어 주고요. 자, 여기에 먹꽃을 가지고 옵니다. 자, 조금 밑에 보여서 컬러를 조금 넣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2020을 얹었고요. 이름을 적었던 것은 어울리지 않은 것 같아서 지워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를 올리고 낙관을 넣어주죠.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하고요. 자, 이 연하장은 인스타나 블로그 그리고 밴드에서 다운을 받으실 수 있도록 해 놓겠습니다. 변형 없이 그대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쪼록 연말연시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